잔명이다. 제4 벌써 잔명. 이제 27페이지 넘어가네. 잔명, 잠과 명 두 가지 문체의 하나입니다. 문체의 하나. 그래 보통 이제 좌우명이다. 응? 좌우명. 그래, 잠과 명입니다. 대당 장은법사 출가자니라. 자은법사가 응? 대당 당나라 자은사의 귀교법사가 출가한 데 대한 잔명이더라. 우선 이제 주부터 봅시다. 사회휘는 교기니 근위장군 이지 경종지자야라. 9번에는 근자는 없습니다. 거기다 표시를 해놔요. 9번에는 근자가 없어요. 그냥 이장군 그랬습니다. 이장군 이지 경종지자야라. 현장법사가 태지영 출가하다. 기만을 해가지고 그를 그 지자는 귀기법사를 가르치죠. 기만을 해가지고 하여금 출가케 했다. 너무 재주가 있어가지고 그래 이제 꾀를 써가지고 출가를 이제 시켰는데 군서를 과목성상하고 여러 책을 갖다가 눈 한 번 지나면 다 외워버리고 또 사진기나 녹음기가 됐던 분이래요. 그만 한번 보고 뭐 요즘 컴퓨터처럼. 그래 저론 백부할 때 논서를 백부나 지었을 때 시칭 백부 논서라 하다 그때에 백부 논서라고 <clears throat> 불렀다. 연이나 성이 호준하야 그러나 성질이 아주 호걸스럽고 예, 남달라가지고 매출의 필치 삼거하야. 이제 늘 이제 이렇게 나갈 때에 반드시 세 수레를 이제 마련해가지고 비경서명천하니 경서를 갖추고 또 음식 갖출 것을 명령을 하니 여기 이제 제일 첫 번째가 뭔가 하면은 이제 현장 스님이 속여가지고 자기 아버지가 죽인다고 그랬습니다. 그렇게 교교를 썼죠, 현장 스님이. 그래 <clears throat> 죽이는 것보다는 차라리 날 주시오 해가지고 데리고 왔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워낙 그냥 성질이 참 여기 표현대로 호준해서 그냥 호걸스러워가지고 세 가지 조건을 내세웠단 말이에요. 그 세 가지 조건이 이제 그 부처님 계율에 관한 이야기인데, 술을 안 지켜도 괜찮고, 술을 이제 먹어도 괜찮고, 아니 이제 술, 고기 뭐 이런 거 먹어도 괜찮고, 그 다음에 요건 한번 기록을 해 놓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이 스님 정기가 말이에요. 뭐 그 조건이 뭔가 하면은 부단요, 여훈, 그 다음에 혈, 훈열, 그 다음에 과중식, 오불식 안 하겠다. 그러니까 요 이제 부단역이 뭐라요? 여자도 하고, 여 훈열이니까 뭐 먹는 것도 마음대로 먹고, 그 다음에 이제 과중식이거든. 오후에도 뭐 먹고 싶은 거 마음대로 먹고, 이렇게 해가지고 청차 삼차 하면 이 세 가지 일을 허락을 하면 내 가이다. 여기는 대정장으로 49페이지, 9페이지, 그 다음에 49권 295장 상단에 나오는 글이래요. 그 세 가지 조건이라. 부단욕과 여는 요거 먹을 여자입니다. 먹을 여자라요. 훈혈을 먹고, 그 다음에 과중식, 오불식도 안 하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수레를, 세 수레를 댕기는데, 그 삼거가 뭔가 하면은, 그것도 좀 써놔야죠. 그렇다고 해서 이걸 우리가 흉내를 내갖고는 안 돼. 큰일 나죠. 제일 첫 번째 수레는 전승은 상지라고, 앞에 수레는 경책을 싣고 다니는 이제 수레라요. 그러면 상, 질, 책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중승은 좌우하고 중간 수레는 이제 규규법사가 이제 직접 타고, 그래 좌어라 그랬습니다. 좌어하고 자기가 타고. 세 번째 수레는 후승, 맨 뒤에 따라오는 수레는 후승은 가기, 가기녀, 가긴여, 여복, 가기 여복, 여복, 식찬. 요거는 대정장으로 50권째 726페이지 상단에 나오는 말입니다. 그래, 전승은 경책을 싣고 가운데 수레는 규주법사 자신이 타고 그 뒤에는 이제 여자를 태우고 종도 태우고 음식도 태우고 뭐 그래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 이런 걸 안 해주면 와, 나 죽어버리겠다. 그 현장심이 너무 아깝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꼬아가지고 이제 중을 맹글어 놨는데 그 막상 해보니 안 되니 이제 출가자을 이렇게 썼죠. 그 글이 보통 글이 아닌데. 그래 이제 상거법사거든. 예? 비경서명찬이고 주행기란 말이에요. 상거가 그런 기라. 전승, 후승, 중승, 후승이라요. 그건 나중에 이제 써요. 그래 또한 이제 상거법사라고 호를 하더라. 고종이, 당나라 고종이 제 충궁일에 중궁에 있을 때에 이모 문덕황후하야 자기 어머니 문덕황후를 위해 가지고 근 자은사하니, 자은사하니 그래야 돼요. 자은사를 세웠는데 범 10여 원에 897간이라 엄청나죠. 그러니까 따로 독립된 건물이 이렇게 큰 건물이 이제 10여 원이니까 10여 군데 이렇게 따로 독립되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해인사 뭐 배 됐던 모양이죠. 그 칸수가 1897간이라. 우리 장경각 저거 다 합해봐야 저 이제 보자. 16, 10칸하고 10칸에 두 줄백이니까 30칸. 그거 다 합한다 그래봐야 60칸에다가 뭐 얼마 안 돼요. 네. 근데 얼마나 컸는지 그게 그냥 자은사가 아니고 대자은사입니다. 큰 대자. 그러니까 칸수가 말이지, 무려 12여 원에, 그러니까 이렇게 장경각처럼 저를 다물로 이렇게 하나 쳐놓고 그렇게 독립돼 사는 걸 원이라 그래요. 그런 집이 10군데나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아주 큰 넓은 땅에 그러면 그 절을 세워놨던 모양이라요. 근데 그게 간수가 1897간이나 되더라. 그래 이 사로의 까야 스님으로서 거기에 들어가 살게 해가지고 참역재경하고 모든 경을 이제 참역하고 참은 맞춰본단 말이고 영은 이제 번역을 하게 했단 말이에요. 인거지하니 나야 거기에 살게 하니 인칭 자은법사라 하다 사람들이 자은법사라고 불렀더라. 오 남산율사가 그것뿐만 아니고 뒤에 거는 뭐 비슷한 이야기는 나오는데, 에? 거기 그 전기가 이렇게 분명히 잘 안 보여요. 그런 남산 도선율사가 지율정엄하여 계율을 잘 지켜가지고 성감천공 이러니 항상 천공을 이제 받았는데, 문사삼거지호하고 스님이 항상 술에 그 술에나 이렇게 이제 그 끌고 댕긴다 하는 그런 호를 듣고 심절 박지르라. 마음속에 마음으로 가만히 그를 업신여기더라. 박은 업신여겼단 말이야. 중이 그런 중이 있느냐? 요즘 말하면 뭐 땡초 같다든지 말이지 뭐 그런 소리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 했는데 일일의 사방율사라니 하루날에는 스님이 율사를 심방했는데 과오토록 천공이 부지라 정심이 지나도록 천공이 오지 않는지라. 사사거의 천공이 내지 않는 사가 이제 가고 난 다음에 천공이 이르거늘 율사 책이과시한데 그 이제 도선율사가 책망하기를 때가 지났다 이래 한데 천이적 대성보살이 예차하여 그 하늘 그 사람들이 말하기를 신장이죠.
적 대승보살이, 적은 마침입니다. 마침. 조금 전에 대승보살이 여기에 계셔가지고 이귀심엄일세 호의하는 것이 그 돌입장, 보할 입장, 이귀함이 호의하는 것이 매우 엄함일세 무자입입니다. 도저히 들어올 틈이 없더란 말이죠. 한번 신장들이 처갑을 들고 막 들어 있기 때문에 뭐 하늘 사람들이라도 꼼짝 못하겠더란 말이에요. 그래 붙어 들어올 곳이 없더이다. 그렇게 하니 율사 문제하고 율사가 그 소리를 듣고는 수대경이 참사하니라. 마침내 드디어 크게 경탄해가지고 참사 참회하고 사과를 했더라. 근데 이 비슷한 얘기가 우리나라 또 의상스님하고 도선스님하고 이야기도 그런 비슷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게 어떻게 된 건지 어느 분의 이야기가 진짜인지 모르는데 의상스님도 그랬다는 거라요. 꼭 요 비슷한 얘기라. 의상스님 전기에 보면은 사가 출가하소이요 계수공안구 출리로다. 집을 버리고 출가한 것은 무엇 때문인고? 무엇 하기 위해 가지고 출가를 했느냐 말이에요. 출가한 이유가 뭐고 이 말이죠. 계수공안구 출리로다. 공안께 계수하여 출리를 구함이로다. 주가 많이 나오죠. 그런데 여기에 계수는 귀의하고 같이 봐야 됩니다. 귀의. 예? 공황. 공황은 부처님을 가르치죠. 부처님은 공에 대한 이치를 누구보다도 말씀을 잘 할 뿐더러 공에 대한 이치를 잘 아신 분이라 해서 부처님을 공황이라 그래요. 부처님께 귀의하여 출리하기를 구한다. 주를 봅시다. 계수는 주례의 유 구배하니, 이제 그 주례, 그 책 이름이라요. 책 이름인데, 그게 주례 대례라 하는 게 있습니다. 대례, 큰 대자.
주례, 아, 대례가 아니고 춘관 대축에 나오는데, 춘관 봄춘자 벼슬관자, 그 다음에 큰 대자 빌축자, 그 춘관 대축에 나오는 말씀인가요? 주례하는 게. 거기에 이제 9가지 절하는 게 있는데, 일월 계순이, 첫째는 계수인데, 이 하수 지지라가 계유내기요. 머리를 구부려 가지고 땅에 이르렀다가 계유내죠. 잠시 머물렀다가 일어나는 것이요. 그 개자는 머무를 개자입니다. 그때는. 그러면 구백 가운데 가장 존경하는 절이 계수라요. 그러니까 우리 금방 뭐 이렇게 해가지고 땅에 대자마자 일어나는 게 아니라 한참 머리를 숙이고 공손하게 대가지고 땅에 대서 있다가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 말하면 이제 오체투지에다가 기명정리하는 기란 말이죠. 둘째는 돈순이 이 화수지지라가 그 뭔 뜻인가 하면 머리를 구부려 가지고 땅에 이르렀다가 즉기며 대자마자 바로 퍼뜩 일어나는 기란 말이에요. 그러하는 것을 말하며 우하수 고지요. 또 머리를 구불려 가지고 땅을 찍는 것이요. 이래 이제 우리 뭐 방아 찢는 그 같이 한다 그러잖아요. 응? 절을 고지라는 게 이라. 땅에다 머리를 각 대자마자 바로 일어나는 기란 말이에요. 그럼 좀 불경스럽죠. 거기 이제 둘째 번에 그래도 절하는 기고, 셋째 번에는 공순이 이두 지수라. 머리가 손에 와닿는 기다. 그럼 땅에 안다니까 그만큼 이제 가벼운 기죠. 그래, 그걸 갖다가 소위 배수요. 그거는 이제 배수라 하는 기고, 네 번째는 진동인이 공송 박축이 하수요. 네 번째는 진동인데 뭐를 말하는가 하면은 공송, 전율이라는 뜻입니다. 공송은 네, 전율을 느낀다 그랬죠. 막 부들부들 떨린단 말이에요. 이제 사람이 뭐 어떻게 그거 하면은 막 몸에 전기가 막 통하는 것처럼 그럴 때가 있죠. 그걸 전율이라 하는데, 박축은 막 사람이 막 움츠러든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박축이 그래 해가지고 손을 내리는 것이요. 여기는 이렇게 해놨는데 줄에 거기에 그 이제 줄을 볼 것 같으면은 뭐라 그런가 하면은 진동은 양수 삼격지 배열하라 그랬습니다. 두 양자 손 숫자 서로 상자 칠격자 갈지자 오주사 지자 절할배자 이제 예전 예자 어주사 야자. 그러니까 양수를 서로 이렇게 부딪히면서 절을 하는 기다. 그래서 그 표현을 가지고 공송 박축이 하수라 그랬단 말이에요. 급해 쏴가지고 말이니. 응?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길배인데 이 옥룡이 하수요. 이제 옥룡해서 손을 내리는 것이요. 육은 흥배니 정현이와 사람 이름입니다. 정현이라고 하는 사람. 그 주례에 이 줄을 낸 사람인데 흉배가 있는데 배 이후에 계상은 길배요. 절한 뒤에 머리를 갖다가 이마를 갖다가 이렇게 잠시 이렇게 머무르고 있는 것은 길배고, 계상 이후에 배는 머리를 이렇게 그 절하는 모양 이것만 가지고는 어떻게 하는 건지 잘 모릅니다. 이마를 갖다가 쪼아린 뒤에 절을 하는 것은 흉배라 하더라. 일곱 번째는 기변이 기는 부르라. 한 번만 절하고 마는 기란 말이야. 이 예간이 불재배요. 얘가 간단해가지고 두 번 하지 않는 것이요. 여덟 번째는 포변이 위 답배라. 고문의 보를 역작 포라 하다. 옛날 글에는 그 갚을 보자를 이렇게 이제 포상할 포자로 쓰기도 했더라. 아홉 번째는 숙변이 위 직신 수용임 미하순이. 숙변은 아홉 번째인데 몸을 바로 해가지고 얼굴을 엄숙히 해가지고 약간 손을 내리는 것이니 여금 부인배라. 여금은 지금과 같은 말이 돼요. 지금의 부인들이 절하는 거하고 같더라. 그럼 부인들 절하는 거 봐야지. 어떻게 하는 건지. 봤어요? 응?
안 봤습니다.
그래요. 이제 계수가 나오기 때문에 거기 이제 9가지 절이 있는 걸 쭉 이렇게 말씀을 해놨는데 중문대사전에 나오는 그 설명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이거 어디 것을 참고했는지 잘 모르겠고 아까 설명처럼 여기 계수는 귀의와 같이 봐야 된다. 부처님께 귀의해가지고 생사해탈을 하기 위해가지고 출가를 했다 이 말이죠. 3, 4, 7중으로 청 초기하고 전계하상, 갈마하상, 교수사, 거기 이제 3, 4죠. 7중은 이제 7분의 정사란 말이죠. 그래 변방에는 3, 4, 2진 됩니다. 5분이면 계를 설할 수가 있대요. 거기에 더 빠지면 안 돼. 비구계 성립이 안 돼요. 3, 4는 화상, 전교화상, 갈마와 교수더라. 근데 화상은 차후 근독이니, 화상은 중국에서 말하면은 근독이라고 말하니, 이 친근승사하야 친근하고 승사해가지고 수도 경법이요. 경법을 받아서 읽는 것이오. 우 역생이니 또 역생이라 하니 요 사지력하야 스님의 힘을 말미암아 가지고 생장법신이라. 법신을 생장하기 때문에 그래서 역생이라. 그랬다. 갈마는 차원 판사니, 갈마는 여기에서 말하면 판사라고 하니 유자하야 이것을 말미암아 가지고 이 갈마를 말미암아 가지고 능 성판 비구 비구니사 고니 능히 비구와 비구니의 일을 성판하는 까닭이니 즉 수계사라. 그것이 곧 수계사다. 교수는 즉 수계시에 교수는 곧 수계할 때에 교이의자라. 이의를 가르치는 사람이다. 초에 그거는 행사초를 가르치는 얘기입니다. 행사초에 아사리는 차원 정행이니 아사리는 중국에서 말하면 정행이라고 하니 능 규정 제자행 고라. 능히 제자행을 규정하는 까닭이더라. 바로잡을 규자. 4분의 명 오종아사리하니 오종사리하니 4분율에 오종사리를 밝혔으니 이런 출가아사리니 이런 첫째는 출가아사리인데 소의득 출가요 그를 의지해가지고 출가한 사람이고 두 번째는 수계아사리니 수계자 깔마요 수계할 때에 갈마를 짓는 사람이고, 세 번째는 교수아살이니 세 번째는 교수아살인데 교수 위의자요 위를 교수해 준 사람이고, 네 번째는 수경아살이니 경을 배우는 아살이니 소종 수경을 내지 사국에 거요. 쫓아서 받은 바의 계율 경을 내지 한 사국에요. 그러니까 한 사국에만 가르침을 받아도 수경아사리가 된단 말이에요. 오는 의지아살이니 다섯 번째는 의지아살이니 내지 의주의 숙자라. 내지 그를 의지해가지고 하룻밤을 잔 사람이더라. 오중에 제2는 갈마사요 다섯 가운데 제2는 갈마사고 제3은 교수사요 4급 5는 넷째 번째와 다섯 번째는 화상사라. 칠증자는 칠증은 수계할 때에 증계사, 증계사, 계사를 증명하는, 계를 증명하는 계사가 아니고 계를 증명하는 스님 일곱 분이라. 약병국즉 만약 변방이면은 단 3인이 작증이니라. 다만 세 사람이 증명을 지음이니라. 그 밑에 글이 더 들어있습니다. 저 9번에는 정초기자는 요 종초기 나오죠? 그대로 쓰고, 응? 정초기자는 그대로 쓰고, 정초기자는 하고 정, 초, 발, 심, 정, 초, 발, 심, 기야라. 이런 글이 더 들어있습니다. 9번에는. 일부러 막 주가 많으니까 성충, 안준호 스님 빼버린 것 같아요. 그래, 그 주에, 그러니까 뭐라고 하는가, 작증인이라 정초기자는, 응? 정기 초발심 기하라. 거기 이제 9번 50장 하에 나오는데, 정기, 그 기자가 빠졌네요, 또. 정기 초발심 기하라. 초발심 기트를 결정하는 것이다.
삼사칠증으로 정처기하고 계를 받을 때 삼사와 칠증으로 초기를 초발심기를 이제 결정을 지었고, 체발염의 발홍서자 머리를 깎고 옷을 물들여 가지고 홍서 사홍서원 홍서를 말할 낼지어다. 이건 이제 계받는 얘기입니다. 두 기절은.